케인에게 배운 모든 슈팅 기술이 이곳에서는 전혀 쓸모가 없었다. 케인이 손흥민에 대해 많은 말을 해줬는데 실제로 그와 딱 3경기만 뛰었을 뿐이지만 왜 케인이 손흥민을 그렇게 많이 언급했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다. 토트넘으로 임대 이적한 마티스 텔에 대해 영국 현지 축구 팬들은 맨유전에서 보인 쓰레기 플레이에 어안이 벙벙할 따름이라고 말하면서 그것도 손흥민이 착하니까 슈팅이라도 할 기회를 만들어준 것이지 만약 케인이었다면 슈팅 찬스에서 절대 양보하지 않는 이기적인 플레이로 정평이 나있어 아마 텔은 맨유전에서 공조차 잡지 못했을 것이라고 비아냥대고 있습니다. 영국 다수의 매체들 역시 기대한 것보다 못해도 너무 못해서 충격적이라고 말하면서 뮌헨 최고의 재능인 무시알라 다음의 재능으로 평가받던 마티스 텔이 손흥민과 함께 플레이하면서 딱 3경기 만에 손흥민을 존경하는 모습을 보인 것도 이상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이 맨유를 이기고 비록 리그 12위로 올라서긴 했지만 토트넘 현지 팬들은 수많은 찬스를 놓친 마티스 텔의 경기력에 대해 팬들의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몇몇 팬들은 케인하고 뮌헨에서 함께 뛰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배운 게 저 모양 저 꼴이냐라고 말하면서 경기 중 텔의 황당한 플레이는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지경이라고 혹평을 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문가들은 텔의 플레이가 아쉬운 것은 사실이라고 말하면서 경기에 나서지 못해 폼이 떨어졌다면 순간순간 그래도 번뜩이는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하는데 텔은 그런 거 자체가 없어 문제가 되는 것이며 심지어 손흥민이 다 만들어주는 찬스마저 날려먹는 것은 더욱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전반 25분경 중앙에 있는 메디슨이 공을 받고 왼쪽에 있는 손흥민을 바라본다라고 말하면서 눈이 마주친 손흥민은 스타트를 끊는데 최전방 라인에 있는 텔과 클루셉스키는 이 상황을 그냥 보기만 한다. 이런 장면은 손흥민에 비해 텔과 클루셉스키의 축구 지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손흥민과 최전방 라인에 서는 데는 이 두 선수는 역부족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이 스타트를 끊는 것을 보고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공을 때려 넣으려고 하는데 손흥민과 같이 스타트를 끊지 않고 뒤에 처지게 되면 손흥민이 공을 사이드에서 잡아도 줄 곳이 없기 때문에 메디슨과 손흥민의 노력이 허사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손흥민이 따라 들어갈 때 거의 비슷하게 텔과 클루셉스키가 따라 들어가야 하지만 이 두 선수가 전력으로 질주하지 않는 모습은 경악스럽다 못해 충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포로가 전력으로 질주하고 텔은 산책을 하는데 이렇게 공격하는 상황에서 적극적이지 않은 텔의 모습은 EPL이 얼마나 치열한 곳인지 전혀 모르는 모습이라고 말하면서 이 상황에서 손흥민과 비슷한 스타트를 끊었다면 이곳으로 손흥민이 왼발 cutback을 줄 수 있고 그대로 쇄도하면서 발만 대면 골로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다.
텔의 스타트가 늦어지면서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었지만 손흥민은 텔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면서 공을 한번 잡는데 이렇게 되면서 역습속동의 좋은 공격 타이밍은 물 건너가고 상대는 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노마크를 만들어주는 패스에도 불구하고 텔은 골키퍼 정면으로 슈팅, 이 아까운 찬스가 무산되고 마는데요. 일부 팬들은 텔은 오른발이 주말인데 왼발로 슈팅하도록 공을 주고 나서 왜 슈팅을 못했냐고 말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볼멘 소리를 하면서 오른발 주발로 슈팅을 했는데 못했다면 한 소리 들을 법하지만 왼발로 슈팅을 못했다고 텔을 비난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주장에 대해 일부 팬들은 황당해하면서 손흥민은 양발을 쓴다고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슛이 약간만 빗나가면 비난하면서 왜 텔은 주발이 아닌 약발로 차서 문제라고 편을 드는 거냐라고 말하면서 진짜 손흥민 내려치기는 정신병 수준이라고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런 몇몇 팬들의 주장은 후반 막판에 손흥민이 또다시 텔에게 오른발에 정확하게 찬스를 만들어주면서 억지 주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후반 74분경 후반 교체로 들어온 브레넌 존슨에게 페드로 포로가 빈 공간으로 짧은 크로스를 올리고 이것을 브레넌 존슨이 따라 들어가는 상황이다 라고 말하며 이 상황에서 손흥민은 오프사이드 위치이기 때문에 손흥민은 아주 지능적으로 대각선 옆으로 뛰면서 속도를 줄이고 브레넌 존슨이 공을 터치하기 직전에는 오프사이드에서 풀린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브레넌 존슨이 상대 골키퍼 오나나와 손흥민 사이에 이 빈 공간에 그냥 때려넣기만 하면 손흥민은 완벽한 노마크 찬스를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잡게 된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손흥민은 시즌 내내 이런 결정적 찬스를 브레넌 존슨에게 거의 받은 적이 없을 정도로 브레넌 존슨의 처참한 크로스 실력은 토트넘 팬들 사이에 이미 정평이 나 있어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바보 같은 cutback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저 쓰레기를 무려 750억을 주고 사온 포스테코글루와 레비를 당장 쫓아내라라고 목소리를 높이며 저런 상황은 보지도 않고 손흥민이 자꾸 공격 스탯이 있니 없이 헛소리들을 하는데 경기를 좀 제대로 보고 말을 했으면 좋겠다. 정신병자들이 점점 늘어가는 것 같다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손흥민은 자신의 진행 방향이 아닌 뒤쪽으로 공이 오자 역동작에 걸리면서 결정적 슈팅 찬스가 날아간다고 말하면서 하지만 손흥민은 자신 쪽으로 온 공을 최대한 간수하면서 팀원들이 어떻게든 만들어낸 찬스를 무리한 슈팅으로 무산시키지 않으려 애를 쓴다. 이때 빈 공간에 마티스 텔과 클루셉스키가 있었지만 거리와 각도상 손흥민이 패스를 내주기 좋은 위치에 마티스 텔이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은 무리한 슈팅을 하지 않고 이것을 텔에게 내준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이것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플레이가 손흥민이 팀을 위한 이타적이면서도 주장으로서 팀을 이끈다고 말을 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텔은 토트넘에 온 지 얼마 안 된 이적생이지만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무려 10여 년 동안 엄청난 기록을 세운 레전드 중에 레전드다.
이 상황에서 손흥민은 텔을 무시하고 자신이 슈팅을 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위치에 있는 동료에게 아무런 편견 없이 그것도 20세인 검증도 안 된 공격수에게 결정적 찬스를 양보한다는 것은 치열한 경쟁이 난무하는 EPL에서는 절대 쉬운 플레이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텔은 이런 손흥민의 이타적이면서도 배려심이 깊은 패스를 바보처럼 슈팅해 상대 골키퍼 정면으로 가게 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슈팅 실력이 750억을 주고 살 만큼 정교하지도 않고 가능성도 없어 보인다고 혹평을 했습니다. 이들은 그 근거로 다른 각도에서 보면 텔의 슈팅이 거의 쓰레기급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하면서 여기서 슈팅을 할 경우 앞에 수비벽이 2명 있기 때문에 이 수비벽을 넘겨서 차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만약 슈팅이 땅볼로 깔리게 되면 거리가 너무 멀어서 그라운드와 공이 마찰을 일으키면서 속도가 확 죽어버리기 때문에 상대 골키퍼는 막기가 너무 쉬운 슈팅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케인이 슈팅하는 것을 봤다면 절대 저런 식으로 슈팅하지 않았을 텐데 월드 클래스 공격수와 한 팀에서 뛰었는데 배운 게 없다니 재능이 없는 것 같다고 일침을 가해 또 다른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